거기에서는 구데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두 가지를 볼 겁니다. 여러분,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습니다. 제자들이 오십 일 전에는 예수님이 죽었을 때 안 잡혀 죽으려고 벌벌벌 떨었던 그 제자들이 불과 오십 일 만에 변화돼서 예수가 메시아다. 나 죽일 테면 죽여라. 나는 끝까지 복음을 놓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왜 오십 일 만에 그들이 변화될 수 있었냐? 진짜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고 하늘로 승천하는 것을 그들이 직접 눈으로 봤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는 그 믿음이 생긴 겁니다. 아, 이 땅이 다가 아니구나. 내가 죽으면 예수님처럼 나도 하늘에 가서 영원히 살게 됐구나. 이 믿음이 제자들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제자들이 불과 오십 일 만에 예수가 메시아다라고 하면서 죽일 테면 죽여라 라는 믿음으로 도마는 인도에 가서 죽창에 찔려 죽고요. 바돌로매는 껍질이 벗겨지면서도 예수가 주인이다, 메시아다라고 얘기했고요. 사도, 사도 요한은 기름가마에 떨어지면서도, 기름가마 속에 들어가면서도 예수가 메시아라고 외치면서 기름가마에 들어갔었고요. 베드로는 내가 어떻게 예수님 것처럼 똑바로 십자가 할 수 있겠느냐, 나를 거꾸로 매달려 죽여라 라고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겁쟁이들이, 여러분 베드로가 얼마나 겁쟁이였습니까? 베드로만큼 겁쟁이가 없었습니다. 내가 평생 주님을, 내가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예수님이 잡혀가는 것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그때가 추운 고로 불을 쬐고 있었는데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말하는 걸 보고 한 비자가, 한 소녀가, 어린, 어린 여자가, 어린, 어린 그 꼬마아이가 얘기합니다. 어, 아저씨, 저 사람이랑 같이 있었잖아요. 그 꼬마의 말을 부인한 게, 야, 너 무슨 말하니? 나 몰라, 저 사람. 그리고 심지어는 죄송하지만 욕하면서 부인했다고 합니다. 욕하면서. 나 저 새끼 몰라. 여러분, 베드로가 그 정도로 여러분 비겁했던, 죄송하지만 정말 비겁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솔직히 우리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그랬던 사람이 그렇게 비겁한 비겁의 왕 첫째가라면 둘째가라면 서러운 그 베드로가 불과 오십 일 만에 저작거리에 나가서 여전히 살기가 등등해서 제자들을 잡으려고 명이 떨어진 이때, 이런 명이 떨어진 걸 알면서도 나와가지고 야, 예수가 메시아야, 니들이 잡아 죽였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제가 거듭 반복하지만 진짜 무언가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봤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나심을 본 겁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고요. 그리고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시고요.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사십 일 동안 그들과 함께 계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전파하는 것을 베드로가 그 옆에서 오매절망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만져도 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져도 보고 그분의 음성도 듣고 그분이 식사하시는 것도 옆에서 보고 사십 일 동안, 그리고 오백 명의 형제들이 일시에 보는 앞에서, 여러분 그때는 카운트를 여자를, 여자와 아이들은 카운트를 안 셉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전서에 보면 오백 명 형제가 일시에 보는 앞에서 올라갔다는데요. 그때 여자들과 그리고 아이들까지 합치면요, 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갈릴리 바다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겁니다. 수천 명의 것을 본 것입니다. 그 중에 베드로와 제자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 믿음이 그들을, 그래 죽일 테면 죽여, 내 생은 이게 끝이 아니야, 나는 예수님처럼 부활할 거야 라는 믿음, 예, 이 믿음이 모든 두려움을 그들에게서 앗아간 겁니다. 제가 그 얘기를 여러분 너무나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이, 그 죽음이 역사적인 사실이요 실제로 진짜라면, 여러분 진짜라면 이 말씀 주목해야 됩니다. 그분의 실존이 진짜라면, 그분의 부활이 진짜라면, 여러분이 진짜 이 시간 주목해야 될 말씀은요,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 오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아멘. 지옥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이 믿어지건 안 믿어지건 관계없이 지옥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역사적인 실존이 진짜라면, 예수님의 죽음이 실체라면, 예수님의 부활이 실체라면 지옥이 실체라는 겁니다.
아멘.
그걸 믿는 게 믿음입니다.
아멘.
그 믿음이 여러분을 구원할 것입니다. 아, 내가 죽으면 지옥이 있구나. 내가 죽으면 지옥이 있구나. 내가 막 살면 안 되는구나. 뒤에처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크리스찬은 좋은 것이로되 크리스찬이 크리스찬으로서의 맛을 잃으면, 아, 지옥에 가는구나. 다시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부, 죽으심이 진짜라면, 사도들의 오십 일 동안의 그 변화가 진짜 예수님의 실존을 증명한다면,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한다면, 예수님께서 친히 여러분들에게 하신 이 말씀입니다. 야, 너희들 크리스찬이 크리스찬으로서 맛을 잃으면 너희들 지옥 간다? 지옥 가는데 그 지옥의 고통이 어떤지 아니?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당한다.
여기 계신 분들은 한 삼십 대 이상 넘어가신 분들은요, 과거 초등학교 때 알코올 램프 이렇게 가열해가지고 소금이 이렇게 탁탁탁 튀는 실험을, 과학 실험을 했을 것입니다.
알코올
지금도 아마 있을까요?
하고 있는
어, 그렇구나. 지금도 하는구나. 해봤니? 알코올 램프 가열하고 은박지 싸가지고 그 위에 소금 올리면 가열하면 소금이 뜨거워가지고 막 팍팍팍 튀는 거.
우리는 무슨 예지
예, 이겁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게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게 크리스찬이 크리스찬으로서의 맛을 잃어버리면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칠탐을 당한답니다. 언제까지요? 백 년이면 됩니까?
영원히.
이백 년이면 됩니까? 천 년이면 됩니까? 만 년이면 끝납니까? 영원입니다. 자, 역으로 바꿔봅시다. 역으로 바꿔봅시다. 내가 지옥이 있는 줄 알고 살았습니다. 근데 막상 죽어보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얘기한 것처럼 아무것도 없다고 칩시다. 그런다고 혹시 우리에게 불이익이 될 만한 게 있습니까? 여러분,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역으로 내가 지옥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대로 개판으로 살았습니다. 죽었습니다. 죽고 나니까 진짜 불지옥이 있었습니다. 어디다가 이것을 하소연할, 어디다가 하소연할 것입니까? 하소연할 수 있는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믿지 않고 갔다가 지옥에 가가지고 예수님이 시퍼렇게 살아서 하신 말씀을 믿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지고 크리스찬이로되 크리스찬의 이름을 갖고 살지 않고 넌 크리스찬처럼 산 사람들이 막상 지옥에 떨어졌는데 진짜 불지옥이 있고 그 불지옥에서 내가 영원이라는 시간을 고통 가운데 뜨거워서 아 뜨거워 뜨거워 하면서 막 뛰어야 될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때 가서 누구에게 하소연하시겠습니까? 하소연할 데가 없습니다. 원망할 데가 없습니다. 그냥, 그냥 그 처절한 고통 가운데 평생 후회하면서 내가 믿을 걸. 야, 김전사 거기서 이렇게 목석하면서 막 얘기했는데 내가 믿을 걸. 내가 지옥 좀 믿을 걸. 어차피 한 세상 금방 끝나는데 팔십 평생 살아도 삼분의 일 잠으로 빠지고 삼분의 일 출퇴근하면서 빠지고 고작 내가 사는 삶은 이십 몇 년이 단데 이십 몇 년 열심히 그냥 예수 믿고 천국 갈 거야.
아멘.
그냥 이십 몇 년 그냥 내 마음대로 그냥 살아가지고 죽어보니까 이게 뭐야? 영원이란 고통이잖아. 그러면서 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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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걸, 그럴걸 하면서 슬피 울며 이를 가시겠습니까? 어리석은 거죠.
어리석은 거죠. 예수님이 실제 존재하셨고 죽으셨고 살아나셨다는 것을 제자들의 오십 일간의 삶으로 증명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의 삶이 증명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가 증명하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설교했죠? 여러분, 야고보의 변화는요, 예수님의 부활의 강력한 증거입니다. 성경에 보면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녹음할 걸 그랬네요. 안타깝네요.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그래요? 주여. 역시. 할렐루야. 자, 다시 봅시다. 다시 봅시다. 여러분, 야고보가요, 성경에 보면요, 자기 형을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십니까? 제가 한번 설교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그 제자, 그 식구들이요, 예수를 붙들러 나왔는데요. 왜 붙들러 나오냐면, 저가 미쳤다는 소문이 있어서, 저가 미쳤다고 생각해서 가족들이 붙들러 나왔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요, 내가 하나님이야 라고 하면요, 죄송하지만 그 예수님만 돌 맞아 죽는 게 아니고요, 그 가족들까지 다 돌 맞아 죽는 겁니다. 신성모독. 그리고 또한요, 야고보는 사랑 안 했을까요? 청년인데? 좋아하는 여자가 없었을, 없었을까요? 왜 여러분 인간이 똑같죠? 그 혈기방장한 청년이. 근데 아마 사귀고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서른 살이 돼서 공생애를 시작하시죠. 되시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메시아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 전에 아무 말도 없다가. 어쨌든 그렇습니다. 지금 성경적으로는. 그러면 그 안에 그 동생 야고보가, 그 동생 야고보가 아마 사귀는 사람도 있었겠죠. 어떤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겠죠. 근데 형이 나와가지고 내가 메시아다라고 하면서요, 그 여자가 야고보를 안 떠나겠습니까? 왜냐, 같이 하면 같이 죽을 수도 있는데. 생명의 위협을 같이 느끼는데. 그러면 야고보가 평생을 살면서 누구를 가장 저주했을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형 예수님을 제일 저주했을 겁니다. 죄송하지만, 죄송하지만, 죄송하지만 예수님을 보고 야고보가 내가 저 새끼만 없었어도 살 수 있었겠다 라고도 얘기했을지도 모릅니다. 그 정도로 형을 미워했을 겁니다. 뭐 말해 뭐합니까? 말해 뭐합니까? 만약에 시완 형제 형이 있어요. 근데 시완 형제가 결혼할 여자가 있었어요. 근데 그 형이 미쳤어요. 그래서 이 정말 시완 형제가 사랑한 여자가 야, 나 니네 형 때문에, 니네 오빠 때문에 뭐 나 너랑 안 사귈란다. 결혼 안 할란다. 라고 얼마든지 떠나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시완 형제가 형을 얼마나 저주하겠습니까? 여러분, 그와 똑같은 상황이요, 야고보에게 안 벌어졌다고 생각하는 게 더 이상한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제대로 묵상 안 하신 겁니다. 성경을 신화로 보는 겁니다. 정말 이 성경이 실제적인 역사라고, 실제적인 내게 일어난 일이라고 여러분 본다면요, 야고보의 삶을 충분히 그렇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는요, 야고보가요, 예수님을요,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가족들이 예수님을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반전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죽으신 다음에는요, 야고보가요, 내 형이 메시아다! 라고 외치면서 나옵니다. 그러다가 순교합니다. 요세푸스 책에 나옵니다. 성경에는 안 나와요. 성경에서 순교당하는 야고보는 그 예수의 동생 야고보가 아닙니다. 다른 야고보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의 순교가 어디에 나오냐면요, 요세푸스라는 역사가가 기록해 놓습니다. 예수의 동생 야고보가 순교당하더라 라고 요세푸스 책에 나옵니다. 예. 예수가 살아있을 때는 형을 저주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는 내 형이 메시아였어 라고 말하다가 야고보가, 예수의 동생 야고보가 순교당했어요. 그게 요세푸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이 무엇을 얘기합니까? 무엇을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여러분 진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거듭 반복합니다. 그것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것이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 말이 사실이라면, 그 말이 역사라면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 오십 절이 진짜 역사고 일 점 일에게도 변함없이 여러분 각 사람에게 모두 다에게 그대로 고스란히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고 사람마다 불러서 소금 치다는 그 지옥불에서, 그 영생하도록 타는 그 지옥불에서 여러분이 크리스찬으로서 크리스찬의 맛을 잃어버리면 거기 가서 영원토록 세세토록 여러분의 온몸이 불탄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라는 겁니다. 그게 진짜라는 겁니다. 그럼 크리스찬이 크리스찬으로서의 맛, 소금이 소금으로서의 맛을 내는 것이 무엇입니까? 쉽게 얘기할까요? 아우, 차작가 있잖아. 아우, 좀, 좀 그래. 자전거 타고 다니고 좀. 지옥 갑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아우, 김집사 있잖아. 아우, 아우, 진짜. 지옥 갑니다.
크리스찬, 크리스찬으로서의 맛을 낸다는 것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는 겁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품는 겁니다. 물론 잘못을 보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잘못의 지적을 넘어서 그 사람의 인격 자체를 지적합니다. 크리스찬이 크리스찬으로서의 진짜 맛을 낸다는 그 증거는, 증거는 지금 여러분 옆에 있는 그 성도를 한번 보십시오. 쭉 한번 둘러보십시오. 그 옆에 계신 그분을 위해서, 그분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더 죽어줄 수 있는지, 더 손해볼 수 있는지, 더 낮아질 수 있는지, 더 저분들을 높여드릴 수 있는지, 나는 죽고 저분은 살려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것을 위해서 달려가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꿈꾸고. 여러분, 소망은 일 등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은 내가 저보다 더 낮은 자리에 과감하게 갈 수 있는, 내가 비록 저분보다 더 낮아져도 내 마음에 아무런 앙금이 없도록, 내가 오히려 저분보다 낮아진 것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달라고, 그것이 크리스찬의 소망이 되어야 되는 것이 진짜 성경에 말하는 소망입니다. 그게 크리스찬입니다. 더 낮아지는 것, 옆 사람보다 더 죽어지는 것, 더 고개 숙이고 더 무릎 꿇고 더 무릎 꿇고 발을 씻겨주는 것, 그게 크리스찬입니다.
아멘.
그가 소금의 맛을 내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래야지만, 그래야지만 여러분 지옥을 면할 수 있습니다. 천국을 가길 원하십니까? 지옥을 면하고 싶으십니까? 답은 하나입니다. 옆 사람보다 낮은 것을, 낮은 곳으로 가십시오.
아멘.
옆 사람에게 먼저 고개를 숙이십시오. 여러분이 성도에게 따뜻한 미소를 먼저 드리십시오. 그러면 천국이 열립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야고보가 예수의 동생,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예수님이 살았을 때는 예수님을 미쳤다고 붙들러 나갔던 그 야고보가 형 예수가 죽자 그분이 나의 형이 진짜 메시아였다, 그분이 하늘로 승천하셨다, 내가 그것을 봤다 라고 하면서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진짜 살아계시고 진짜 우리의 왕이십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믿음을 갖고 그 믿음을 갖고 이 땅을 살 때 진짜 크리스찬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내 옆에 있는 분을, 내 옆에 있는 성도를 하나님 더 나보다 나은 자로 내가 여기겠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더욱더 하나님 귀한 지체로 바라볼 수 있는 우리 회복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진짜 빌라델비아 교회가 돼서 마지막 날 주께서 오라 하실 때 그 마지막 나팔 소리를 여기 있는 사람들 한 사람도 듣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렸나이다. 그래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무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